어쩌다 이긴 거 아니에요. 지금 한 번은 안 졌어요, 그냥. 아 그럼 러브... 러브 팀이었어요, 러브 팀. 응? 왜 벌써 가. 10시까지 해. 네 러브틴이었어. 아네세이가 원래 잘해 대웅님급은 돼요 거의. 어쩌다 이게는 벽두산이 아니라 그냥. 굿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 저요 저. 나는 포카가 받쳐주면 1티어지 당연히. 네. 여기 있어요, 여기. 박제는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있어요. 쑤자선 여기 지금 돼. 아이고. 아, 이고아 노운 팀이다. 아, 에로스네. Hi. <laughs> we are all waiting for the big show. All right, man, here comes the challenger. Nice play. Oh, well. Hey, nice play. Here, yeah, let's start. Yo, yeah. Wide open. <laughs>

안뺏기지나 얘기했잖아. 개빡겜에도안안 안 뺏긴다고. 어때? 뱃사나 할맛좀 나냐? 这是他的怪，你 <laughs> 看,看啊啊。 아 깝. 진짜 3 개다 3블락 그냥 잘해 원래. 진짜면 원래 잘해. 시너지 효과가 더 나는 거야. 조밥이들이랑 하면 하기 가 싫어 그냥. 실력도 더안 나와 그냥. 빨리 빨리. 아. 아까 아 가야겠네 지레슨이 아. 존나 잘해요 그냥 페이스랑 쌈박이랑 두배다 yeah, 전혀 안 끌려. 이길 때도 많아. 이길 때도 많아. Hey, <laughs> 떨어진다 떨어진다. Oh, no. hey. 아 너무 아빠 아빠. Come 진짜 하면 치는거 까먹어요.

컷! 뭐야? 밥 락? 캐리? s n e 도잘했구뭐다 잘했다 그냥